여러분도 큐티하세요.
메리 크리스마스! 돌이켜 회개하면 살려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라는 제목으로 오늘 묵상하겠습니다. 히스기야를 대신하여 므낫세는 12세에 왕이 되어 약 55년 동안 예루살렘을 다스렸지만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여 이방 사람들의 가증한 일을 본받고 바알들을 위하여 제단을 쌓고 아세라 목상을 만들어 일월 성신을 경배합니다. 하나님은 모세를 통하여 모든 율법과 율례와 규례를 지키면 조상들에게 주신 땅에서 옮기지 않게 하시리라고 말씀하셨지만 유다와 예루살렘 사람들은 므낫세의 꾀임을 받아 이스라엘 자손 앞에서 멸하신 나라보다 더욱더 악하였음을 말합니다. 여호와께서는 므낫세와 그의 백성에게 말했지만 그들은 듣지 아니하고 결국에는 앗수르 왕의 군대 지휘관들에 의해 쇠사슬로 결박당해 바벨론으로 끌려갑니다. 하지만 므낫세가 겸손함으로 하나님 여호와께 기도했을 때 하나님은 들으시고 예루살렘에 돌아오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견고한 성읍에 군대 지휘관을 두고 우상을 제거하며 여호와의 제단을 보수하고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만을 섬기라 명령합니다. 그리고 그가 죽은 뒤 암몬이 대신하여 왕이 되었지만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며 스스로 겸손하지 않고 더욱 범죄하여 그의 신하가 반역하여 궁중에서 죽음에 요시야가 대신하여 왕이 됩니다. 신앙개혁가인 히스기야의 뒤를 이은 므낫세는 유다에서 가장 악한 왕으로 평가를 받습니다. 므낫세는 히스기야와 약 10년 정도 함께 재위한 것으로 보이는데 므낫세는 하나님이 히스기야에게 15년의 생명을 연장해 주신 동안 태어난 아들로 아버지의 삶이 아닌 할아버지 아하스의 삶을 본받아 수치를 당했지만 회개함으로 하나님의 도우심을 받게 됩니다. 하지만 므낫세의 아들은 여호와 앞에 겸손하지 않으므로 요아스나 아마샤처럼 반역을 당해 죽게 됩니다. 우리는 본문 속에서 죄의 기억을 기억하지 않길 원하시는 하나님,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하고 겸손하길 원하시는 하나님, 모든 율법과 율례와 규례를 지켜 복받길 원하시는 하나님, 환난을 당할 때 기도하면 들으시는 하나님, 죄의 결과가 수치고 죽음임을 말씀하시는 하나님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므낫세의 죄악으로 하나님은 유다를 멸하실 것을 선언하셨습니다. 그로 인해 심판을 받아 앗수르의 노예로 끌려가지만 놀랍게도 회개함으로 본국으로 돌아오는 축복을 누리게 됩니다. 회복 불가의 상태였지만 뉘우쳐 회개하니 하나님은 또 살 기회를 주시고 그의 모든 권한을 회복시켜 주십니다. 아마도 히스기야가 위기 상황 가운데 하나님 앞에 기도하여 해결함 받은 것을 기억했기 때문 아닐까 생각되어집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면 살 수 있지만 그렇지 않으면 죽음뿐임을 말합니다. 역대기는 유다의 멸망을 야기한 악한 므낫세의 겸비와 회개, 용서하시는 하나님의 긍휼하심을 크게 부각하여 악한 길에서 떠나 스스로 겸비하고 회개하면 죄를 용서하신다는 약속을 누구에게나 적용시키십니다.
그리고 악한 왕 므낫세는 자신의 죄를 회개하며 우상을 부수고 하나님 여호와만을 섬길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합니다. 위기의 역사 속에서도 하나님은 다윗의 언약을 지키기 위해 하나님의 은혜로 보호하십니다. 변질이 아닌 변화를 꿈꾸는 삶 살기 원하며 죄를 기억하는 것이 아닌 은혜를 기억하는 삶 살기를 소망합니다. 내 삶에 오로지 하나님만을 섬기며 내게 허락하신 두 자녀를 말씀으로 잘 양육하길 다짐합니다. 나의 죄된 성품이 아닌 은혜의 성품만 닮아가길 기도합니다. 오늘도 말씀으로 화이팅!